자, 지금 시간이 2022년 4월 18일 오늘 월요일입니다. 오후 5시 26분. 코스피200지수 확인해 보겠습니다. 353.63, 아직도 하단선 아래에 있고 지난달 저가는 깨지 않았습니다. 오늘 거래량이 엄청 적게 나왔어요. 예, 거래를 거의 포기하다시피 했는데 거래량이 63.20%입니다. 63.2%. 오늘이 12거래일째고요. 12거래일째라 거래 날짜로 보면 잠깐만요. 계산기 좀 꺼내 보겠습니다. 12거래일 그리고 21거래일이죠. 총 그러면 지금 시간상으로는 57.14%예요. 57.14%인데 거래량은 63.26%니까 6%. 예, 6% 정도 오버하고 있습니다. 많이 줄었어요. 거의 10%가 넘었었는데 이제 하루치 정도가 줄어든 거죠. 이제 하루 정도 조금 더 증가하는 추세인데 이틀에서 거래량은 이제 하루치로 감소된 상태입니다. 대한전선이 요즘 뜸한가 봐요. 예, 거래량 엄청 늘려주더니 갑자기 조용해졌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뭐 특이사항은 없죠. 월봉은 특이사항이 없고, 예, 지금 상태에서 다음 달을 보면, 예, 상단선이 여전히 발달합니다. 예, 이대로 이번 달 끝나면 이번 달 저가는 충분히 깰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상태는 하락에 유리한 흐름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두 번째 주봉 보겠습니다. 주봉은 공중에 떠버렸죠. 예, 떴어요. 이게 상단선도 안 찍고 하단선은 없고, <laughs> 예, 그러니까 누르는 힘이 지금 직접적으로 작용하고 있는 상태는 아닌데 그렇다고 받쳐주는 힘은 거의 없는 거예요. 근데 지금 월봉의 하단선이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월봉은 들어 올리는 케이스고요. 반대로 주봉은 월봉이 들어 올리는 거를 누르지는 못하고 있는 거죠. 상단선이 조금 더 위에 있기 때문에. 근데 좀 특이사항은 코스피200 지수는 지난주 저가를 안 깼는데 선물은 깼어요. 그래서 아마 이게 나중에 동기화 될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그래서 주중에는 올라가도 아마 주말에는 내려오는 그런 흐름이 이어지지 않을까라는 추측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아주 조심스럽게. 예. 제 예상은 그래요. 예, 선물의 움직임으로 봐서는 그렇게 될 확률이 좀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아직 매도가에는 도달하지 못한 거예요. 지금 356까지는 올라와야 매도를 할 수가 있는데 356까지 안 올라왔으니까 주봉상 매도 전략이 아직은 유효하지 않은 거죠. 어떤 분이 저한테 물었어요. 여기서 내리면 어디까지 내려가냐고. 그래서 보여드릴게요. 지금 만들어진 상단선이 붙어야 되거든요. 붙이려면 346까지 빼볼게요. 네, 이렇게 346까지 빼면 붙어요. 그러니까 지금 흐름은 지난달 저가를 깰 수 있는 흐름이죠. 여기서 내려가면 지난달 저가 깬다는 얘기죠. 예, 그런 흐름입니다. 지금 상태에서 내려간다라는 건, 그러니까 오늘이 이번 주의 고가라고 가정해 보면요. 예, 지난달 3월달에 저가를 깨겠다라는 의지예요. 그래서 이게 356을 맞고 떨어질 거냐 <laughs> 아니면 여기서 그냥 떨어질 거냐, 그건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걸 좀 관찰하셔야 돼요. 예, 일봉은 오늘 아무것도 없었죠. 아무것도 없었으니까 자유롭게 움직였습니다. 뭐 어쩔 수 없어요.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뭐. 예, 내일은 내려옵니다. 내일은 내려와요. 근데 위에선 내려오고 아래에선 올라오죠. 예, 양봉을 그렸기 때문에 밑에서는 하단선이 올라오고 그 다음에 이게 급락한 거잖아요. 급락했기 때문에 수렴하면 상단선이 밑으로 떨어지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양쪽의 힘이 공존한다. 일봉은 양쪽의 힘이 모두 공존하는 상태예요. 그래서 내일 종가가 하락하면 제가 보기에 하락 쪽에 유리하게 작용할 것으로 보이고, 반대로 종가가 상승하면 또 수목금은 상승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나머지는 뭐 딱히 특이사항은 없어요.
그러니까 내일 종가를 어떻게 할 거냐. 고가는 오늘 고가 넘어도 돼요. 오늘 고가 넘는다고 해서 상방이 되는 것도 아니고요. 내일은 저가를 지켜도 하방이에요. 그러니까 고가 저가가 내일 둘 다 상승해도 하방이기 때문에 못 지키고 내려가든 아니면 넘었다가 수요일날 다시 하락하든 상관은 없어요. 그런데 내일 만약에 이게 하락하는 방향이라면 종가는 내려줘야 되지 않나 싶은 거죠. 그래서 내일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건 종가. 고가 저가는 내일은 관심사가 아니에요. 4월 12일 고가가 54.83인데 오늘 54.87이죠. 그러니까 지금 안 나왔어요, 아직. 예, 고가 중에 가장 낮은 고가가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 아직은 오류 상태입니다. 애매하죠. 갭하락이 나오면 반등 시에 매도 전략을 가져갈 수는 있는데 등가로 시작하면 골 때려요. 예, 왜냐면 <laughs> 하단선, 상단선이 둘 다 감싸는 상황이라서 어디로 갈지 알 수가 없습니다. 내일 그냥 올랐다가 음봉으로 두들겨 맞는 게 저는 가장 베스트 시나리오라고 생각해요. 예, 지금의 상태라면 차라리 갭상승으로 시작하든 보합으로 시작하든 위로 올라가서 356대까지 올라간 다음에 쫙 밀려 내려와서 종가 하락해서 끝나는 게 제가 보기엔 최상이에요. 그럼 이제 시나리오는 두 개겠죠. 하나는 갭하락할 경우, 갭하락해서 오늘 고가를 넘지 못하는 상황이 만들어질 경우, 그러면 이제 오늘 고가 넘지 못하는 상태에서 매도 전략을 고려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합 내지 갭상승이 나오면 아, 주봉의 상단선까지는 일단 가겠구나 생각하시고 356 이상에서 하방을 보시는 전략을 고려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내일 봉이 어떻게 끝나는지를 확인해야 수목금이 이제 영구간이 쭉 나오는데 이 영구간을 상방으로 쓸지 하방으로 쓸지 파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사실 예상은 했던 거잖아요. 오늘은 감아 올린다. 왜냐면 주봉 상단선하고 너무 거리가 멀어져 있기 때문에 어쨌든 윗꼬리는 필요할 거라고 봤는데 미국 선물 나스닥 선물이 너무 많이 내려서 사실 이제 갭하락이 좀 강하게 왔잖아요. 그래서 목표치랑 너무 거리가 생겼기 때문에 이게 갈 수 있는 건지 <laughs> 아니면 중간에 포기할지를 내일 좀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는 선물이요. 선물도 똑같죠. 월봉상 하단선 아래에 있기 때문에 감아 올리는 힘이 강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어딘가 이제 매도 칠 수 있는 상단선을 끌고 가셔야 되는데, 그게 주봉 걸 활용할 건지 일봉 걸 활용할 건지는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월봉으로 보면 이건 매수를 해야 되는 봉이에요. 그러니까 계속 감아 올리고 있는 거죠. 지금 상태에서 다음 달 시작하면 상단선에서 시작하고, 이번 달 저가는 지킬 의사가 없는 그런 구조라는 건 감안하시고요. 주봉도 지금 상단선까지 안 왔어요. 상단선과 지난주 고가 사이의 거리가 진짜 멀어요. 생각보다 꽤 멀어졌기 때문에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요. 아, 이건 지키겠다. 이건 지키려고 만든 게 맞아 보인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자, 지난주 저가를 깼어요. 지난주 저가를 깼기 때문에 기대해 볼 만한 흐름이지 않을까. 어쨌든 지난주 저가를 깼다라는 거는 저투는 일단 하락으로 끝이 난 거고, 그러면 이제 이번 주는 저가 때문에 매수해야 되는 이슈는 사라진 거예요. 근데 이번 주랑 다음 주 다 고가 종가는 1구간이니까 어차피 하락 우세잖아요. 하락 우세의 흐름이라서 저는 일단 지금 상황은 하락에 유리한 흐름이라고 보여집니다. 주봉만큼은. 월봉은 아직 가격적으로 상방에 유리하기 때문에 지금 하방을 공략할 수 있는 봉은 주봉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일봉은 오히려 더 올라서 끝났어요. 종가는 무의미하다고 말씀드렸죠. 고가도 오늘은 무의미고 오늘 의미가 큰 건 저가뿐이었는데 내일 저가 1구간이고, 지금 상단선 하단선이 다 그려져 있으니까 이게 이제 갭하락하면 상단선이 밑으로 이제 내려 꽂으면서 오늘 고가를 못 넘게 만들 거고, 보합이나 갭상승을 하면 오늘 고가를 충분히 넘을 수 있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제 입장에서는 두 가지 시나리오를 다 가지고 고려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고가를 넘으면 356 이상을 노린다. 갭하락이 나오면 오늘 고가를 넘지 않는 상태에서 매도 전략을 그냥 가져가셔야 된다 라고 보는 거죠. 자, 여기까지가 오늘 봉에 대한 설명이고요. 돈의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돈의 흐름을 보면 개인은 1023억 매수, 외국인 988억 매도, 기관 162억 매도. 기관이 안 파네요. 예, 외국인은 선물을 3827억을 샀어요. 3827억을 샀는데 이게 3827억이 돈이 커 보이잖아요. 예. 이제 이걸 누적으로 보면 지금 1조 7천억, 그죠? 1조 7천억을 아직도 매도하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단가가 356.7 정도 돼요. 외국인의 선물 매도 단가를 대충 계산해 보면, 그러면 1조 7천억에 356.7이면 지금 3포 남았어요. 위로 3포. 3포면 1%도 안 남았다는 얘기예요. 앞으로 상승 공간은 1%도 안 남았는데 선물 매도는 1조 7천억이 남았으니까 확률상 다 못한다. 예, 1조 7천억이라는 돈을 3포 안에 털 수 있는 방법은 확률적으로 낮다라고 보여지면, 예, 오히려 갭상승하면 추가 매도로 나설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고 보여집니다. 예, 외국인이 이걸 선물 매수로 손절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어 보여요. 그래서 지금은 위로 올라가면 외국인은 선물 매도로 나설 가능성이 높고, 선물 매도로 나선다 그러면 당연히 이제 곱버스에게 유리한 흐름이 되겠죠. 반대로 이제 갭하락이 나오면 뭐 외국인이 선물 매수를 하든 선물 매도를 하든 상관이 없는 거죠. 매수를 하면 익절인 거고 매도를 하면 추가 매도가 되는 거니까. 하지만 지금 상태에서만 보면 이제 외국인은 아직까지는 하방을 정리하고자 하는 의지는 아니다. 네, 단지 선물을 환매하면서 뭔가 차트를 의도적으로 만들어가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4.9조 원. 개인이 이번 달에 매수한 현물은 4.9조 원입니다. 많이 사고 있어요. 네, 꾸준히 꾸준히 외국인 많이 팔고 기관도 덩달아 팔고 있는데 개인만 넙죽넙죽 받아먹고 있는 상태인데, 뭐 매수의 속도는 크게 둔화되긴 했지만 어쨌든 매도세가 나오지 않는다라는 측면에서는 월봉을 양봉으로 돌리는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한 부담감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내일 두 가지 케이스만 고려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합, 갭상승, 갭하락. 그죠? 보합 또는 갭상승일 경우의 케이스는 356까지의 상승을 일단 고려한 대응을 한다 라고 보고요. 이게 갭하락이 이제 심하게 오면, 그죠? 갭하락이 심하게 오면 오늘 고가도 못 넘을 확률이 높잖아요. 그러면 이제 오늘 고가를 넘지 않는 상태에서 일봉의 상단선을 이제 활용하셔야 되는데, 그런 전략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매수 전략은 단기적으로는 가능하다고 보여지거든요. 단기적으로는 가능해 보이는데 아마 주말까지로 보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지금 선물이 이미 이번 주에 지난주 저가를 깨고 올라가는 흐름이기 때문에 글쎄요. 언제든 이번 주에 지난주 저가를 깨는 행위는 장중에 주간에 얼마든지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여기까지 분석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